지난 시간에 율법주의와 그리고 천사 숭배 풍조 말씀 나눴어요. 이 두 가지는 모두가 인간이 만든 규정입니다. 바울은 그들을 경계하라고 촉구합니다. 그리스도께 순종하라고 하는 첫 번째 대지예요. 초등학문이라고 하는 스토이케이온은 기본 요소를 말해요. 율법주의, 천사 숭배주의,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주의들은 규율과 의식을 우리에게 강조해요. 그리고 이 초등학문의 배후에는 세상 권세 잡은 영과 악한 영이 있다. 세상의 질서와 하나님의 질서는 달라요. 인간의 철학과 인간의 율법과 인간의 윤리와 인간의 공로로 자기 자신을 내세우는 거예요. 그 머리는 사탄이 붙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대지, 하나님의 말씀에 가감을 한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지 말라. 거짓 교사들과 금욕주의자들이 세 가지를 주장하는 거예요. 붙잡지 마라, 맛보지 마라, 만지지 말라는 거예요. 금지시키는 이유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자기들이 천국에 갈 수 있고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붙잡지 말라는 것은 부정한 음식을 접촉하지 말라는 거예요. 맛보지 말라는 것은 맛보는 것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지지 말라는 것은 맛보고 먹기 위해서 이런 것도 만지지 말라는 거예요. 금욕을 함으로 인해서 거룩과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거룩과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세 번째 대지는 뭐냐? 유익이 없는 지혜의 모양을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16절부터 22절까지 골로새 교회의 이단들이 하는 말, 그들의 주장은 우리 영혼에 해악성을 주고 그들이 말하는 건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그들의 주장은 무익하다. 그 가르침을 따르지 말라. 그렇다면 왜 무익하다고 그러느냐? 사도 바울은 23절에 얘기하는 거예요. 자의적 숭배. 자의적 숭배라고 하는 거는 인간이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 마음대로 만들어낸 예배 의식이에요. 예배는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에요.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에요. 잘못된 대상을 향해 나를 위해 드리는 예배는 능력도 은혜도 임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의적 숭배는 무익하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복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복음에 인간의 경험과 사상 그리고 가치와 철학을 담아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 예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고 그 일을 갈망하는 사람을 좋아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가 머리 되심을 증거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공동체로 함께 만들어 갑시다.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진리를 따릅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 어떤 다른 것을 가감하지 맙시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복음 안에서 영생을 누리며 나눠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